자, 오십 개 자료 영상 들어갑니다. <laughs> 네.
영상 갑니다, 영상.
자, 오십 개 영상.
영상.
돌이 없어, 얇은 게.
찾았다, 찾았다.
와, 한 열 개는 갔다.
열 개 갔어.
예.
내가 장부할게요.
이야, 열 개 갔다. 음.
지하처럼 장부할게요. 응? 나요? 놀라지 마요. 이거 엄청 좋지?
아, 그거 진짜 좋다.
한, 금이 언니.
이거 돌이 아깝잖아요, 이거.
금이 언니.
응?
그래놓고 한 개 하면 큰일 난다.
오, 여섯 발.
이야! 한, 한 여덟 개 갔다.
오!
우와! 여태, 여태까지 최고 열, 열두 개.
와. 나, 나 소질 있어요, 소질을.
열두 개, 열두 개.
나의 소질을 찾았어.
어.
봐봐, 몇 개나?
<laughs> 고모님 열두 개였어, 지금까지.
저마다 타고난 소질이 있어. 소질을 찾았어.
규미 씨, 나 돌 좀 하나 구해줘봐.
어, 열 개, 열 개 정도 갔어요.
아, 돌도 하나 구해드려요? 아유. 보자, 보자.
우리 은정이는 그 사이에 돌탑 싸고 있네.
어딨나? 어?
<laughs> 돌탑 싸고 있어.
보자.
어.
내가.
응.
봐봐.
돈 어떻게?
어, 보고.
이모! 거기 내가 너무 잘할 거니까 봐봐.
네네.
다섯 개 도전!
도전! 한 여섯, 일곱 개.
다섯 개 성공. 이거 너무 작나요? 이런 게 달라지.
고모님 도전!
와.
거의 뭐 한 일곱, 여덟 개.
여기서 이제 몸을 다 내려갈 거야. 이제 저 사람들 돈, 뭘, 돈 시켜서 먹어야지.
올라가야죠.
아니, 저 사람들 어떻게 해? 야, 콘돌로. 콘돌.
<laughs> 박수!
아니, 이게 탄력이 대단하나 봐.
어, 돌멩이가.
깨지네.
와, 돌멩이다. 삼성분 내서 돌멩이가.
마지막. <clears throat> <laughs>
안 되는데.
끝!
갑시다.